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D 삼백 제품의 이제 영상 퀵 매뉴얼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 D 삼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용으로 많이 쓰고 있고, 이제 저희 제품인 이제 핫파인드 S 제품보다 약간 좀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처음으로 이제 언어를 바꿔줄 텐데, 지금 보시, 보시면은 지금 이 제품의 초기 상태예요. 보시면 밑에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초기 상태인데 우선 이제 이거를 한글로 바꿔줘야 이제 다른 설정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여기 위에 SATIR 마크 누르시고, 다음 다섯 번째 세팅 누르시고, 그리고 두 번째 시스템 누르시고, 지금 이렇게 맨 처음에 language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 누르시면은 이렇게 언어가 쭉 나오는데, 맨 밑에 이렇게 한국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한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은 잠시 후에 이제 한국어로 바뀝니다. 보시면은 이제 한국어로 바뀐 게 보이실 텐데, 밑에 보시면 바뀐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시간을 바꿔줄 텐데요. 우선 시간을 바꾸는 방법은 똑같이 위에 SATIR 마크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섯 번째 설정 또 똑같이 두 번째 눌러주시면 세 번째 날짜 및 시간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셔서 이 세 번째 설정된 시간대를 아시아 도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뀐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날짜 및 시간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D 삼백 제품에 이제 초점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기존의 핫파인드 S 제품, 기존의 이제 핫파인드 S 제품은 이제 앞에 있는 렌즈를 돌려가면서 초점을 잡는 수동 방식이었는데, 저희 D 삼백 같은 제품에는 오토와 이제 모터 형식의 초점 방식이 있습니다. 우선 처음에 이제 모터, 모터라는 거는 이제 초점을 잡을 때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이 화살표로 이렇게 초점을 조절하는 게 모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초점을 잡는 게 모터 방식이고, 이제 자동 방식은 이제 여기 엘시디 액정이 있는데 이거를 톡 누르시면은 알아서 초점을 잡는 방식이 알아서 초점을 잡는 모습이 이제 오토 포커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려드릴 거는 이제 방사율인데, 우선 방사율은 아까도 똑같이 SATIR 로고 누르시고 그 다음 세팅들 누르신 다음에 맨 위에 있는 분석을 누르시면은 이 글로벌 매개 변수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방사율, 거리, 뭐 주변 온도, 습도 이런 게 다 나와 있는데, 이건 이제 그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수정을 다 하셨으면은 위에 있는 저장 누르시고 이렇게 승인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내리다 보면은 이게 송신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이제 어떤 걸, 이제 어떤 제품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니더라도 이제 매뉴얼에 보면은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알려드릴 성능, 이제 알려드릴 기능은 이제 팔레트 기능인데, 우선 보시면 지금 이렇게 좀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걸 지금 아이언이라고 하, 팔레트가 지금 아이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걸 바꿀 때는 이제 SATIR 로고 누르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누르신 다음에 이 두 번째 팔레트 모양 보이시죠? 팔레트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아이언, 인버너 아이언, 무지개, 공작새, 회색, 인버너스 회색 이런 식으로 이제 팔레트를 이제 보시기 편한 걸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이제 분석 기능인데, 어, 분석 기능은 이제 온도를 측정할 때 그리고 어디가 열이 많이 나는지를 분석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처음에 SATIR 로고 누르시고 그다음 맨 위에 있는 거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점, 면, 선 이렇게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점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가운데 점이 생성이 되면서 이제 점이 닿는 온도가 몇 도인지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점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렇게 설정하는 게 나와 있는데, 음, 우선 모, 우선 모드를 이제 수동에서 만약에 최대로 해주시면은 이게 이 화면 내에서 최대 온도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계속 최고 온도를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일 텐데, 어, 또 다시 설정을 하려면 점을 두 번 터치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잡기가 힘드실 거예요. 밑에 보시면 이제 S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 S는 이제 화면 프리즈하는 버튼인데, 이걸 이렇게 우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이제 S 버튼을 누르면은 아무리 돌려도 화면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점 설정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최소로 해주시면은 이제 가장 낮은 온도로 따라가는 기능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 화면이 프리즈된, 프리즈가 된 상태인데 이걸 해제를 하려면 아까처럼 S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네. 그 다음은, 그리고 이 점을 없애실 때에는 아까처럼 점을 없애실 때에는 그냥 점을 잡아서 구석으로 드래그를 해주시, 밑에 쓰레기통 모습 보이죠? 그래서 딱 놓으시면은 이게 자동으로 놓으시면은 삭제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면을 해볼 텐데요. 면 하시면 이렇게 조그만 네모 상자가 나옵니다. 이 네모 상자에는 이제 이 네모 범위 안에 최대 온도, 최소 온도, 그리고 평균 온도를 잡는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네모가 엄청 작잖아요. 그래서 이 네모를 크려면은, 키우려면은 우선 모서리를 잡고 쭉 늘리시면은 이렇게 범위를 조정할 수가 있고, 위치를 조정할 때에는 그냥 네모 가운데 잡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범위는 아까처럼 이렇게 모서리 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그 범위 안에서의 최대 최소 온도 그리고 평균 온도를 잡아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잡고 오른쪽 아래로 쓰레기통 모양 보이시죠? 쭉 들어가시면은 삭제가 됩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기능은 이제 아이에스오 기능인데, 이제 아이에스오 기능이란 이제 화면에서 이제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은 이제 특정 색깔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보시면은 위에 분석 누르시고 그럼 아이에스오라고 있죠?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우선은 제가 한번 초과하고 상한 온도를 이제 한 이십 도로, 아니, 한 이십, 네, 한 삼십 도로 해보고, 해보고 색깔은 이제 형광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디스플레이에 숨기다를 이제 보여주다로 한 다음에 저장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은 이렇게 별다를 거 없어 보이지만 이제 아까 설정했던 삼십 도 이상의 물체가 나타나면은 이렇게 녹색으로, 아니 형광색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걸 다시 끌려면은 이제 아까처럼 SATIR 분석 아이에스오 들어가셔서 보여주기를 숨기다로 해주시면 바로 그 기능이 해제가 됩니다.